안녕하세요. 맘스주식입니다. 이번 영상은 에이치엘비에 관련한 마지막 영상입니다. 6편을 끝으로 다음 이야기로 진행하려고 하였으나 댓글을 보다 보니 현재 제가 생각하고 있는 에이치엘비의 방향성에 대해서 좀 더 명확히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좀 더 명확하게 제가 생각하는 엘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꼭 여러분이 스스로 판단하시고 앞으로 투자 방향에 대해 결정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반대매매를 당하면서도 저희 스스로의 선택으로 스탁론을 무리하게 받은 거라서 어디 원망할 곳도 없이 오로지 저희 탓이기 때문에 스스로의 잘못을 반성하고 더 나은 매매법을 연구할 수 있었어요. 지난 6편을 차례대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에이치엘비에서 알 수 없는 엄청난 행보의 시간을 보내면서 파란 하늘이 훤히 다 보이는 아주 큰 유리통에 갇혀 다른 새는 다 날아가는데 나만 파란 하늘을 바라보며 마음이 갈기갈기 찢기는 고통의 시간을 겪었었습니다. 6편으로 저의 고통을 다 담는다고 하였으나 사실 반도 못 전해드린 느낌이에요. 엘비가 폭락할 때는 저는 대폭락하는 호가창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그 고통을 잊으려 이마를 스스로 꼬집고 뜯으며 피가 나는 상처도 났었고 손톱을 잘근잘근 깨물다가 손끝에서 피가 나기도 하였어요. 저희 엄마가 반대매매 당했을 당시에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차라리 젊을 때 망하는 게 낫다 라고 하시며 나이 들어 망하면 답도 없다. 그런데 제 영상의 댓글을 보니까 연세 있으신 분들이 엘비에서 고통을 겪고 계신 분들이 좀 제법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엄마 말씀이 생각이 나면서 제가 너무 마음이 좀 안 좋고 기왕 견디실 거면 알고 견디시는 편이 훨씬 마음이 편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마지막 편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엘비 세력의 특징 이라는 편을 보시고 어떤 분이 망상이다, 상상이다 라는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정말 다 맞는 말씀이에요. 그럼 정말 100% 저의 망상이 담긴 진지한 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6.27 후에 낮에 잠깐 잠이 들었었어요. 그런데 그 잠깐 든 잠에서 이상한 꿈 하나를 꾸게 돼요. 꿈의 내용인즉 6.27 사건 전에 원래 친분이 꽤 깊었던 검은 세력이 진 회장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더라고요. 에이치엘비 주가가 박스권 구간으로 시간을 이렇게나 끌었는데 개미들이 안 떨어진다며 혹시 어떤 이유로든 함께 힘을 모아 대폭락을 시켜보는 건 어떻겠냐고 그렇게 제안을 해요. 신용 미수까지 탈탈 털고 다시 급등시켜 봅시다 라는 제안을 하면서 뒤로 몇백억을 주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였어요. 결국 그렇게 하여 모든 일이 성공하였고 진 회장은 몇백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곤 저는 바로 꿈에서 깨어났어요. 예전에 오이나님께서 6.27 사건 후에 초반에 꿈 이야기를 몇 번 해주셨는데 저도 너무 신기하게 그렇게 비슷한 꿈을 꾸게 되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 제가 생각을 해도 저 말고도 아주 많은 분들이 이런 꿈을 꾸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자, 다음으로 2019년 6월 26일 에이치엘비 발표, 리보세라닙 글로벌 3상 성공이라는 뉴스를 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날짜가 2019년 6월 26일이에요. 6.27 사건 바로 전날이에요. 그런데 에이치엘비 리보세라닙 글로벌 3상 성공, 전체 생존기간, 무진행 생존기간 유의미한 결과를 도출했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자세히 읽어보면 전체 생존기간은 위암 3차 치료제로 현재 허가되어 있는 옵티보와 론서프와 유사한 결과를 얻었다. 그리고 2차 유효성 평가 지표인 무진행 생존기간은 경쟁 약물 대비 유의미한 효능이 확인 중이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굉장히 순항 중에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러고 나서 바로 다음날 뜬금포로 진 회장이 나타나서 유의미한 데이터를 확보하지 못했다고 긴급 기자회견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것은 제가 전날에 이 뉴스를 봤었거든요. 그랬는데 그 다음날 그런 일이 일어나니 제 인생에서 정말 제일 황당한 사건 세 손가락에 꼽는 일이에요. 제가 이렇게 한 개의 기사로 설명을 드렸지만 이렇게 리보세라닙의 약은 진짜지만 과거에 회사가 하는 행동을 보면 동네 구멍가게 수준도 안 되게 아침에 말이 바뀌고 점심에 말이 바뀌고 하는 상식적으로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경험을 저는 여러 번 하였어요. 그래서 저는 진 회장이 죽었다, 진 회장이 횡령을 했다, 폴첸이 죽었다 라는 뉴스가 아니면 다른 뉴스에는 별로 동요가 되지 않더라고요. 자, 그래서 다음으로 에이치엘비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날짜가 2016년 한 11월 정도예요. 그런데 제가 여기 이렇게 선을 그어놨거든요. 원래 폭등전, 폭락전 그 영상에서는 이 선을 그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너무 이렇게 선을 그리니까 이렇게 삼각 수렴, 폭락, 또 여기 보면 삼각, 수렴, 627 폭락. 그런데 현재에도 또 이렇게 삼각 수렴, 그럼 100% 폭락할 거야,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서 제가 폭락전, 폭등전 그 영상에는 이 선을 이렇게 그렸다가 그냥 다 지워버렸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판단력을 너무 흐리게 제가 하는 것 같아서 그냥 지우는 편이 낫겠다 생각해서 지웠는데 다시 한번 생각을 고쳐먹고 이렇게 그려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이렇게 낮추면서 이렇게 쥐를 한 곳에 궁지로 몰아 넣어서 이렇게 해도 너희들이 안 털려? 그럼 내가 폭락시켜줄게. 폭락. 그리고 여기서도 저점은 높아지고 고점은 낮아지면서 한 곳으로 모이면서 폭락. 여기 가운데는 제가 빨간색 동그라미 개파락하는 그런 봉들이 많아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개파락하는 봉들은 절대 개인이 만들어낼 수 없는 봉이에요. 시초가를 어떤 개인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에 그렇게 밀어넣으면서 팔까요? 이거는 분명히 세력의 지시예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현재의 모습인데 현재의 모습에 이렇게 개파락 봉들이 많이 눈에 띄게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갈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 또 가만 생각해 보면 만약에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저처럼 눈을 시뻘겋게 뜨고 이것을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옛날처럼 이렇게 대폭락을 할까? 이런 의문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려가더라도 어느 정도 골파기를 하고 다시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은 들긴 하지만 한번 좀 많이 내려가고 갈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저는 제가 낳은 아이 2명에게 자랑스러운 엄마가 되고 싶고 엄마가 하는 일을 기록으로 남기고 그 아이들이 성인이 되었을 때 보여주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하였어요. 갑자기 되게 뜬금포 <laughs> 이야기네요. 그래서 에이치엘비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것은 제가 제일 잘 알고 현재 주주님들께 보다 나은 현명한 판단을 하시길 바라는 마음이 제일 컸고 다른 이유는 전혀 없어요. 에이치엘비를 저가 매수하려고 이런 영상을 찍는다, 세력 끄나풀로 개미들에게 혼란을 주려고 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몇 분 계시는 것 같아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요. 저는 팔다리가 잘리는 고통을 겪고도 또다시 에이치엘비에 몰빵을 하였어요. 그만큼 리보세라닙의 가치에 대해 알기 때문에 마약에 중독된 듯 빠져나올 수가 없었고 다른 주식의 재료는 너무나 시시하게 느껴졌어요.
제 동생 또한 제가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작년에 위닉스를 추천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매우 무시하면서 위암 말기 산송장이 걸어다니는 약이 있는데 그거 공기청정기 가지고 되겠냐고 절대로 팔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는 말이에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제 동생과 같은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좀 더 잘 견디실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뿐이에요. 저는 과거에 제가 경험한 데이터로 예측을 할 뿐이에요. 자, 여기 다시 보시면 이렇게 삼각 수렴 폭락, 여기서도 삼각 수렴 폭락. 그런데 너무 신기하게 또 여기 이렇게 삼각 수렴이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저는 에이치엘비를 보유하고 있을 당시에 밤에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에이치엘비 차트를 계속 봤어요. 그랬기 때문에 이 원리를 제가 혼자 깨우치게 된 거고, 돈을 집어넣고 차트를 보는 거하고 돈이 없이 다른 종목을 차트를 보는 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돈이 집어넣어져 있는 상태에서 차트를 보면 정말 안 보이는 것들이 보여요. 그런데 앞으로 100% 폭락을 합니다, 이렇게 말씀은 못 드려요. 제가 무슨 무당도 아니고 미래를 갔다 올 수 있는 시간 여행자도 아닌데 100% 폭락을 한다고 그렇게 말씀은 못 드리나, 여러분들이 과거에 저와 같이 손톱을 물어뜯고 이마를 스스로 꼬집으면서 피를 보지 마시고, 좀 이런 시기가 만약에 온다면 좀 건강하게 마음의 스트레스를 최소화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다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정말 한 가지 정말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에이치엘비가 몇 년 안에 대폭등이 한 번은 꼭 올 거라는 사실이에요. 이 세력이 지금도 현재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거든요. 몸을 그냥 웅크리고 있는 것 뿐이에요. 지금 개인 손에 유무상 증자를 싸게 손에 쥐어줬잖아요. 그런데 현재 회사는 주가를 올릴 그럴 이유가 전혀 없어요. 제 생각에는 유무상 증자로 회사의 현금 흐름이 굉장히 좋아졌는데, 또 심지어 개인 손에 유무상 증자의 물량이 손에 쥐고 있어요. 개인이. 그걸 뺏어야지 위로 갈 거 아니에요. 그러기 때문에 세력이 안에 들어와는 있지만 몸을 웅크리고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이 세력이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한 번은 꼭 로켓과 같은 대폭등을 하게 될 것이니, 정말 에이치엘비 가치를 믿고 제 동생과 같이 절대 팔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고난의 시기가 오더라도 현명하게 잘 버티실 수 있기를 정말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자, 지금까지 긴 영상 잘 들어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